오늘 혈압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약 없이 고혈압 낮추는 방법. 네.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과연 약물 없이 혈압을 낮출 수 있을까? 혈압이 있는데도 약을 끊을 수 있을까? 같은 말이죠. 혈압이 없을, 혈압이 있는데 이 혈, 혈압을 약 끊고 나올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혈압은 병이 아니라 무엇이었다고요? 증상이다. 즉, 그 혈압의 원인이 되는 것들을 제거해주면 혈압도 회복될 수가 있다라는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어, 혈압과 생활은 정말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식생활, 먹고 자고 마시고 피우고 그런 것들이 혈압과 직접적인 관련이 되어 있는데요. 어, 혈압은 생활 습관에 가장 빠르게 반응을 합니다. 자, 미국 국립건강연구소에서, 국립연구소에서 어, 이 혈압에 관련된 것을 지원을 했어요. 경계선 혈압이 있는 구백 명의 흑인과 백인을, 남녀를 이제 세워놓고 그들에게 이제 실험을 했는데, 생활 습관을 바꾼 뒤에 얼마 후에 그들의 혈압을 검사해 보니까 수축기가 십 이상, 이완기가 팔 이상이 내려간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혈압이 약을 먹지 않고도 이렇게 많이 바뀌었구나라는 사실을 어, 증명시켰는데요. 육식에서 채식으로 바뀔 때 이상하게 혈압이 다운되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육식에서 채식으로만 바꿔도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그 이유는 혈액이 깨끗해지고 혈관이 깨끗해지기 때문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디톡스는 혈압 약을 끊는 지름길인데요. 일반적으로 혈압의 변화를 보이는 날짜가 보통 삼 일 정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때 백혈구의 반응이 바뀌기 시작해요. 그리고 적혈구도 그때부터 변화를 갖기 시작합니다. 우리 몸에 혈소판이라든지 붉은 혈액들은 이때부터 기간이 이때부터 혈액이 바뀌기 시작해요. 그래서 현미경으로 혈액을 보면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지나면서 혈액이 아주 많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 날짜가 보통 삼 일 정도 돼요. 그래서 삼 일이 지나는 그 순간부터는 굉장히 많이, 어, 이런 그 변화를 보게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혈압, 혈압이 떨어뜨리, 혈압을 떨어뜨려야 된다라고 하는 확신과 인식, 그리고 거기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생길 때 훨씬 잘 떨어지게 됐어요. 네, 믿음이 생길 때. 그리고 디톡스를 하게 되면, 어, 우선 놀라운 변화를 갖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약을 의지하지 않고도 혈압을 내릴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것도 명현 반응기가 있기 때문에 약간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일반 생활권에 딱 들어가면 그때 유지하는 방법을 또 여러분들이 배워나가셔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주 정도가 되면 많은 사람들의 혈압이 정상이 되는 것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즉 여러분들이 이 주의 기간을 이렇게 힐링 교육을 받게 되면 이 기간 동안 자제의 길이 건강의 길인 것을 확신하게 돼요. 자제의 길이. 많이 먹는 것이 건강의 길이 아니라 어떤 길이요? 자제하는 것이 건강의 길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혈압을 우리가 유지시킬 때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네, 제가 몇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을 한다. 네, 운동을 하게 되면 심장이 건강해지고 폐가 건강해지면서 그 다음에 또 근육이 건강해집니다. 그때 미토콘드리아의 숫자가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소식을 하는 사람들은 소식을 할 수밖에, 소식을 해도 괜찮은 몸을 소유하게 돼요. 다시 말하면 적은 연료를 가지고 많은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즉 연비가 좋은 몸으로 바뀌게 됩니다. 운동을 하게 되면 이 미토콘드리아의 숫자가 많아지면서 여러분들의 몸에 적은 양의 에너지, 칼로리를 가지고도 살아갈 수 있는, 어, 뭐죠? 힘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 그때 우리 질병이 회복되는 거죠. 소식은 그래서 질병을 회복할 수 있다는 사실이고요. 운동을 하게 되면 혈관이 강하게 되고, 그 다음에 심장을 강하게 만들어주면 심장 근육이 강해져요. 그리고 혈압의 원인들이 제거됩니다. 뭐 거기에 중성지방, 콜레스테롤, 그다음에 혈관 벽에 쌓이는 플라크들, 이런 것들을, 어, 그 원인을 잡아주기 때문에 운동을 하게 되면 굉장히 좋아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칼슘 섭취. 네, 혈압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 칼슘을 섭취하는 거, 이 칼슘은 열여섯 가지 미네랄 중에서 식품에 섭취하는 거, 그 중에 백 밀리그램 이상을 섭취해야 되는 필수, 어, 많이 섭취하는 그 영양소 중에 하나인데요. 이 칼슘 함량이 높은 식물 섭취는 혈압을 내립니다, 실제적으로. 그러나 칼슘 보충제는 오히려 해가 되기 때문에 칼슘 보충제를 인위적으로 드시게 되면 오히려 몸의 독소들이 증가하게 됩니다. 칼슘은 식물성에서 섭취가 충분하고 가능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녹색 엽채류에서 많이 발견되기 때문에 칼슘 섭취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평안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성격이 급하거나 흥분 잘하고 걱정, 불안, 흥분, 정신적인 충격, 화를 잘 내는 것도 혈압을 팍 오르게 합니다. 대부분의 혈압을 가진 분들이 화가 잘 나죠. 네, 그리고 팍 이렇게 충동이 일어나죠. 그런 것들을 이제 고치셔야 되는데, 그거를 다스리는 방법, 네, 그것을 여러분들이 숙지하시고 그렇게 만드신다면 혈압이 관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로를 풀어줘야 되겠죠. 충분한 쉼을 갖게 되면 혈압을 내릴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메가삼 지방산인데요. 이 오메가삼 지방산은 일반 필수 지방산이라고 부르는 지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것들은 식물성에서만 얻을 수 있어요. 이것을 우리가 어, 고기 먹고 오메가삼 지방산을 따로 사서 먹는다. 이거는 잘못된 개념이고요. <coughs> 여러분들이 올리브유나 아니면 아마씨나 들깨, 참깨 뭐 이런 것들에 오메, 오메가삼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드시게 되면, 이런 것들 드시게 되면 혈소판의 점도를 감소시키고 혈액의 응고를 막아주고 혈중 중성지방을 감소시켜주고 심장 근육 손상을 막아줍니다. 마지막으로 아, 두 개가 더 있습니다. 그다음 물을 충분히 마신다. 네. 여러분들이 혈압이 높을 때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물을 많이 안 마시는 경우가 아주 많이 있어요. 혈압이 높을 때는 미지근한 물, 어떤 물이요? 찬물을 마시면 된다, 안 된다? 네, 찬물은 안 돼요. 미지근한 물을 충분히 마셔주면 혈액이 깨끗해지고 혈관이 청소가 됩니다. 그래서 물만 충분히 마셔줘도 혈압으로 인한 위험을 방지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 자, 마지막으로 두 끼 식사와 혈압, 네, 관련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저녁 한 끼를 먹지 않았을 때나 혹은 과일만 먹게 되면 노폐물이 빠르게 배출될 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적은 음식, 단순한 식사를 통해서 흡수할 수 있게 되고 소화기관을 건강하게 해주고 혈액이 깨끗해집니다. 또한 소화시키는 에너지가 질병의 원인이 되는 노폐물을 처리하는 데 사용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의 몸이, 몸에 큰 변화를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혈압의 원인이 되는 인자들을 좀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 커피 마시지 말고 설탕 먹지 말고 살 빼시고 정상 체중. 일반적으로 어, 심장 질환에, 특히 나는 죽을 때까지 심장 질환에 걸려서는 죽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체중 백십 그 미만으로 빼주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